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광복절까지 이어지는 징검다리 휴일 월요일은 전국에 비소식이 있습니다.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는 일요일 서해상을 시작으로 월요일은 남해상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고 파고가 높게 일 전망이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십사일 월요일은 음력 유월 이십삼일로 소조기에 가까워짐에 따라 조차가 작고 유속이 느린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먼저 조석정보입니다. 서해안 인천의 고조 시각은 공팔 시 사십삼 분, 저조 시각은 십오 시 십 분경이 되겠고요. 일 최대 조차는 육백팔십팔 센티미터가량 벌어지겠습니다. 남해안 부산의 경우 두 번의 저조와 한 번의 고조가 나타나겠는데요. 일 최대 조차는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의 경우 소조기에 가까워지면서 고조와 저조 때 해수면 높이의 차이가 크지 않겠는데요. 일 최대 조차는 속초 십사 센티미터, 독도 십일 센티미터, 울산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주권역입니다. 제주항의 저조 시각은 공구 시 삼십 분, 고조 시각은 십오 시 이십이 분이 되겠고요. 이때 조차는 백이십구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서해권 맹골수도는 맹수처럼 거친 물살에서 그 이름이 유래됐을 정도로 유속이 빠른 지역인데요. 소조기에 가까워지면서 최강 유속의 세기는 사 점 육 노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의 조류는 공구 시 이십구 분 남서방향, 십오 시 십팔 분 북동방향으로 향하겠고요. 각각 영 점 오, 영 점 칠 노트의 세기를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제주권 제주항의 최강 낙조류는 공팔 시 삼십팔 분 동북 동쪽, 최강 창조류는 십사 시경 서남 서쪽을 보이겠습니다. 영 점 오 노트의 세기로 흐르겠는데요. 비는 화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니까요. 침수 및 안전사고 등 비 피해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